난 탁주.
난 쪼꼬.
이곳은 럭키섬.
럭키섬?
쪼꼬야, 오늘은 이 바다 한가운데 있는 럭키섬에서 섬을 야금야금 파내면서 파밍을 해서 대결을 할 거야.
오, 내가 오늘 이기겠구만.
그 자신감 뭔가요?
내가 항상 이길 거야.
오늘도 탁주가 이길 거거든요.
내가 이길 거거든.
각자 lucky block 10개씩도 있고요. 그럼 시작해볼까?
좋아.
시작! <laughs> 먼저 이 럭키섬은 다 내 거다. 아, 안 돼! 안 돼!
하하하!
안 돼!
아싸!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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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
안 돼!
좋아, 좋아.
안 돼. 럭키섬 내 건데.
오!
뭐야, 이거 나왔고.
좋아, 좋아.
뭔가 쪼꼬 좋은 거 나왔. 안 돼!
아싸, 아싸, 아싸!
아야!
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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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지.
<laughs> 아, lucky block 아까워서 설치를 못하겠어.
야.
안 돼. 럭키섬이 벌써 이렇게 됐다고요?
내가 먼저.
나 활하고 화살 나왔지롱.
내가 먼저.
아, 왜 계속 이렇게 불타고 있는 거지? 물에 들어가도 불타고 있는데?
왜 불타고 있지?
불길합니다. 아, 나 이거 연속 몇 번째인가요?
와!
<laughs>
역시 나야, 나.
뭐야, 이거 뭐야. 연속 몇 번째야, 이게? 나 얼마나 뜨거우면 물에 들어가도 활활 불타고 있어. 아싸, 나 그래도 방어구 나왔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방어구 나왔고요. 상자 안에, 오, 상자 안에 방어구랑 철곡갱이 빵까지 나왔군요.
어!
좋아, 좋아.
잠깐만. 야.
이것도 다 내 거고, 요것도 다 내 거고.
안 돼, 안 돼.
안돼, 쪼꼬 파밍 하는 거 내가 미리 먼저 해야지. 이 밑에 이거 물건 쪼꼬 건가 내 건가?
내 거야.
먼저 줍는 사람이 임자겠죠. 밑에서 먼저 주워야지.
야, 양들아, 저기 가봐.
아야, 누가 나 때렸어. 뭐야 이거? 젤리뽀 나왔잖아. 젤리뽀가 나를 때려. 안 돼.
안 돼, 젤보야. 나 죽는단 말이야.
잠깐만요. 아하, 쪼꼬가 쓰러졌구만.
그래도 나는 다시 왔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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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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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뽀 저리 가.
여기 있고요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빠한테 가라.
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저리 가라.
오빠한테 가라. 오빠한테 가.
나 무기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. 뭐야, 뭐야.
오빠한테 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! 이거 연속 몇 번째야! <laughs> 아이, 간신히 불이 꺼졌는데 또 불 붙었네.
히히. 안 돼, 이거 뭐야?
간신히 불 꺼졌는데 또 불 붙었잖아. 이제 마구마구 주워봅시다. 뭐가 나왔나요? 뭐가 나왔나요? 나 무기도 좀 있어야 되는데.
안 돼.
무기! 철검 있구나.
안 돼, 젤리뽀 자꾸 날 밀어내잖아.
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다 내 거. 이 불은 또 언제 꺼질라나? 일단 여기를 파밍을 막 하고 나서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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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, 덤벼, 덤벼.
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주워야 되겠다.
야, 덤벼. 야, 아, 아이고.
여기 먹을 거 뭐 좀 있나? 안녕. 바닥에 먹을 거 되게 많아, 쪼꼬야.
자, 오이구. 조금 물 밑에서 파밍하고 있잖아. 아, 갔어.
안 돼! 오빠, 오빠. 우리 한 번만 없애주면 안 돼요?
알겠습니다. 자, 한 번만 없앱시다. 나 이 불 또 언제 꺼지는 거지?
나도 언제 꺼지는 거야?
아, 곡괭이를 들어야 되겠어. 곡괭이를 들고 물 밑에서 파밍을 하겠어요.
오호.
어이구, 어이구, 좀비 나왔다, 좀비.
안 돼!
아싸, 황금사과 나왔다.
오빠! 오빠.
황금사과 나왔고요.
오빠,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?
숨을 못 쉬겠다. 이거야!
<laughs>
무슨 일이야? 럭키섬이 이렇게 되다니. 안 돼.
오빠! 파밍을 못하겠어요.
럭키섬이 뭔가 최후의 섬이 된 느낌인데요. 야, 이 좀비들아! 아, 좀비들아!
오빠, 오빠. 이거 한 번만 없애주면 안 돼요?
네, 알겠습니다. 와, 이게 무슨 일입니까?
우와. 깜짝 놀랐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일단 좀 밤도 낮으로 좀 바꿔줄게요.
안 돼.
다시 물속에 들어가서 파밍을 다시 시작합니다. 일단 다 파밍을 하고 바닥에 있는 걸 주스면 될 것 같아요.
뭐야. 안 돼!
아이고, 아! <laughs> 누구야?
<laughs> 오빠인 거 같은데.
나 아닌 거. 뭐야, 이거 용암이잖아.
오빠.
난 몸이 계속 불타고 있어가지고 이게 용암인지 아닌지. 불 꺼졌다. 와, 나 드디어 불 꺼졌어. 아야!
<laughs>
저기요, 나 이제 드디어 불 꺼졌거든요.
근데 오빠, 우리 이거 못 싸우겠는데, 여기서?
자. 안 돼!
안 돼!
TNT다!
어, 아, 나도 피했다고 생각했는데.
피했다고 생각했는데. 아, 이럴 수가. 이거 뭐야, 이거 용암이야. 안 돼. 나 몸 그만 불타고
<laughs>
몸 그만 불타. 또 불 붙었네. 또 불 붙었어.
나한테 오지 마. 어, <laughs> 오빠 아니야.
쪼꼬야, 안녕? <laughs> 쪼꼬야, 안녕?
오빠,
어차피 여기서 죽게 될 건데, 우리 같이. <laughs> 야, 야, 저리 가라.
오빠, 이거 독포션이잖아. 저리 가라, 저리 가라, 저리 가라, 저리 가라.
야, 받아라.
받아라, 받아라, 받아라.
어차피 여기서 쓰러져. 우리 스폰 자리 좀 안전해졌다. 나 불 꺼졌다. 드디어 몸에서 <laughs> 불이 꺼졌다.
오빠, 근데 우리 파밍을 할 수 있는 건가?
우리 럭키섬 어떻게 된 거야? 이렇게 된 거야?
응.
이럴 수가. 그래도 남은 블럭 다 캘 거야, 나는.
나도 캐야 되는데.
이쪽으로 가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오오오오, 오, 좋아.
요거, 요거. 오, 좋아.
다이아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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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 갑옷.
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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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안 돼, 나 또 불 붙었어.
아, 나도
그만 불 붙고 싶습니다. 다이아몬드 막 떨어지는데?
지금 일단 다이아몬드. 나 다이아몬드 엄청 많네. 다이아몬드 엄청 많네. 나무가 좀 있으면 만들 수도 있고. 오! 나 거대 lucky block 만들었다.
우와!
예! 뭐가 나올까요?
나 거대 lucky block 안에 갇혔다.
쪼꼬야 안녕. 아!
<laughs>
<laughs> 아, 우리 럭키섬 어떻게 된 거야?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그것도 일단 깨주고요. 럭키섬이 엉망이 됐습니다. 어디.
여기 살겠다, 살겠다.
여기도 다이아몬드.
오, 살겠네.
자, 럭키섬이 용암섬이 됐네요. <laughs> 나 내가 10개 가진 것도 해야지, 맞아?
나도 해야지.
쪼꼬는 그쪽에서 할 거야? 난 이쪽에서 하겠다. 쪼꼬랑 다른 곳에서 이렇게 이어가지고 여기 탁주만의 섬을 만들어주지.
아이고, 씨, 못 올라가네.
어떠냐? 여기는 탁주 럭키섬이다.
그래?
헤헤.
고마워.
부럽지?
아이고, 아이고.
부럽지, 부럽지?
그럼 나도 옆에다 지어야 돼.
뭐야.
자, 자.
깜짝이야. 안 돼! 내 lucky block 다 없어졌어. 이것 때문에.
안 돼, 안 돼!
안녕. <laughs> 그러면 lucky block 이제 다 없어진 건가?
안 돼!
저것도 없고. 나무는 안 나왔어. 나무 있으면 조합대 만들어가지고 좀 하려고 그랬는데.
이거 내 거야. 건들지 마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Lucky block 남은 거 없나? 물속에 lucky block.
오! 살았다, 살았다.
여기 가운데쯤에 lucky block 남은 거 없나요? 없네. 그럼 나 세팅해야지.
안 돼! 또 죽겠다, 또 죽겠다, 또 죽겠다.
<laughs> 여기 물살이 왜 이렇게 센 거야?
이거 뭐야?
물살이 너무 세. 이거 물살이 세가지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. 됐다.
아, 나!
자, 여기서 세팅을 해보자. 나 그래도 많이 먹었어. 무기도 있고요. 나 럭키 포션도 있네. 럭키 포션도 있고요. 칼도 있고, 화살도 있고, 바지도 있고요. 신발도 있고, 힘 포션, 치유 포션도 있고, 황금사과, 황금사과.
뭐야?
아, 다이아몬드 많은데 조합대가 없네.
우와, 나 큰 거 생겼다!
럭키 포션 마이너스도 있고.
훗! 됐다, 됐다! 와! 안 돼!
안돼!
<laughs>
아! <laughs> 쪼꼬 1억입니까?
아, 나 그러고 싶.
우리 파밍 끝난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나 두 개만 남았습니다.
아직 왜 이렇게 느립니까? 빨리 하십시오.
죄송합니다. 빨리 하겠습니다.
탁주는 다 끝났습니다. 럭키 소드로 할까? 철검으로 할까? 럭키 소드로 해야지. 좋아. 탁주는 준비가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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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끝났지롱.
안 돼!
쪼꼬야 안녕.
어.
잘가. 마지막 lucky block입니까?
네.
좋아요. 그러면 이제 승부를 시작합니다.
잠깐 기다려보세요.
이 불타는 럭키섬에서 승부가 시작됩니다.
오빠 이거
탁주는 준비가 끝났지요?
승부할 수 있어요?
그럼요. Lucky potion, lucky potion. 이거 unlucky potion이구나. 안녕, 미안. 몹들아 미안해. 한번 없앨게. <laughs> 우리 이제 대결해야 되거든. 요거는 됐고. 럭키 포션에서 뭐 나오는지 한번 던져봐야 되는데 뭐 나왔지? 안녕. 별거 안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.
오빠 어딨지?
좋아, 시작한다. 오, 뭐야? 쪼꼬 다이아몬드! <laughs> 언제 저런 거 먹었지? 이제 시작합니다. 준비됐나요?
네.
3, 2, 1, 시작!
시작, 시작.
난 힘의 포션 먹고 unlucky potion을 쪼꼬한테 다 던진다! 좋아, 몬스터의 공격을 받겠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
그리고 나서 발로 공격한다.
오빠 어딨지? 오빠 어딨지?
아자! 아자!
받아라!
아자! 야! <laughs> 이 럭키섬은 탁주가 지배하겠다.
어. 안 돼, 안 돼!
<laughs> 여기 사이로 가서 지형을 이용하는 탁주 어디 갔지? 쪼꼬 저기 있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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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오다.
아자!
됐다.
여기 공격이 안 되네요.
됐다. 어디야? 어디가? 어디야?
공격이 안 됐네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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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 쪼꼬.
오빠 어딨지? 오빠 어딨지?
헛 헛 헛 헛 헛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오빠 저기 있다!
아자! <laughs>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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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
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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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받아, 받아, 받아.
나 황금사과도 있거든.
나도 있거든?
받아라!
받아.
Lucky sword! 오차! 황금사과를 먹어. 아오! 어때? 나 봤지?
야, 야.
나 럭키 소드거든. 실 들고 나 때려봤자 갑옷만 좋으면 날 이길 수는 없지. 어디 갔어?
어디 갔지?
쪼꼬 어디 갔지? 쪼꼬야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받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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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.
아싸! 나 이거 봐라. 닭 나온다.
받아라, 받아라, 받아라.
<laughs> 와, 불 나온다 이번엔.
안 돼.
예! <laughs> 예! 이 럭키섬은 탁주가 지배한다.
안 돼.
쪼꼬야, 근데 이 럭키섬 갖기 싫은데?
<laughs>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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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라.
쪼꼬 거 할래?
안 할 거야.
그래, 탁주가 이겼으니까 기분 좋아야 되는데?
몽몽아, 안녕.
<laughs> 탁주의 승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쪼꼬야, 멍멍이 괴롭히지 마라.
어? 멍멍이가 나 밀어 자꾸.
<laughs> 아이, 럭키섬 너 가져라.
가자, 가자.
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마인크래프트. 다음에는 또 어디서 어떤 재미난 대결을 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럭키섬은 쪼꼬 꺼.
안녕. 오빠꼬.
<laughs>